안녕하세요. 매일아침 말씀묵상 교과 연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5과 빚을 다루는 법. 일요일 소지 빚, 월요일 하나님의 지도를 따름, 화요일 빚에서 벗어나는 법, 수요일 보증서기와 일확천금의 유혹, 목요일 빚을 낼 때 주의할 점. 이번 제5과는 빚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루게 되겠습니다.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재주의 종이 되느니라. 잠언 22장 7절. 토의할 문제, 빚으로 어려움을 당한 경험 또는 해결한 경험을 함께 나누어 봅시다. 빚과 보증에 대한 성경의 원칙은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은 그런 원칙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실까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재정에 대한 바른 견해는 무엇일까요? 일요일 소지 빚. 우리는 신명기 28장에서 어떤 신앙적 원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그 가운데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셔서, 복을 비처럼 내리셔서 우리의 삶이 풍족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꾸어질지라도 꾸지 않는 빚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흔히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데는 세 가지 주요 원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재정관리에 대한 무지 때문에, 재정을 지혜롭게 관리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재정적 어려움을 가지게 되고요. 두 번째는 지나친 욕심과 이기심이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요. 세 번째는 개인적 불행, 가난한 가정에 태어났거나 재난적 어려움을 경험할 때 우리는 재정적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9절에 보면 우리에게 추천하는 경제 원칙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대어 성경입니다. 진정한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만일 그대가 지금 행복과 만족을 느낀다면 그대는 이미 부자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태어날 때 일전 한 푼 손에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역시 빈손으로 갈 것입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모든 것이 만족입니다. 진정한 부자라고 하는 것은 현재 형편에 대하여 만족을 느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이 가진 부자랄지라도 현재 가진 것에 만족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지족이란 무엇입니까? 그에게 있어서 진정한 행복이란 물질의 많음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만나 주석은 설명합니다. 참된 만족을 얻기 원하면 우리를 채울 수 없는 물질적 재물의 소망을 둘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재물의 노예가 되지 아니하고 재물을 관리하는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월요일 소지 하나님의 지도를 따라. 예수님께서는 재물에 대한 여러 교훈들을 대시는데요. 그 가운데 재물이 얼마나 우리에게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 마태복음 6장 24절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든지 재물을 섬기든지 둘 중 하나를 섬기게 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여도 재물을 신으로 섬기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지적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 사랑함 속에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게 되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하시면서 이것은 다 지나갈 것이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만이 영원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된 행복을 재물이 제공해 줄 수 있을까요? 잠언 23장 5절에 보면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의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말씀하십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하십니다. 특별히 말세 때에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는 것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리고 어려울 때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재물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그리스도인들은 정립해야 하는데, 첫째는 우리의 모든 재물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권을 우리에게 주신 소유들을 관리하는 청지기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그러하고 우리의 시간이 그러하고 우리의 재능이 그러하고 우리에게 주신 재물 또한 그러합니다. 주인은 하나님이요 우리는 관리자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둘째로는 가족의 조직적인 헌금을 계획해야겠습니다. 십일금, 감사헌금, 월정헌금, 구제헌금 등 1년에 드려야 될 헌금뿐 아니라 매월 매주 기도하면서 계획적으로 하나님께 헌금하는 바른 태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급적이면 할 수만 있으면 부채를 피하고 부채가 없는 경제적 삶을 유지해가는 것입니다. 수입 안에서 지혜롭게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네 번째, 축복의 통로로 재정을 사용하라. 재정의 목적은 우리의 유익만이 아니라 복음 사업을 위하여, 이웃을 돕기 위하여, 구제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것들입니다. 다섯 번째, 가계부를 사용하라. 가계부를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지출 사항을 점검할 수 있게 되고 또 다음번에 지혜로운 경제를 계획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치와 허영, 낭비를 금하라. 지혜롭게 저축하라. 화요일 소지 빚에서 벗어나는 법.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빚을 지면 더 이상 마음의 자유, 시간의 자유, 평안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중요한 전제 조건, 빚을 갚기 위한, 빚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 번째 전제 조건은 하나님의 지혜와 축복을 경험하기 위해 하나님께 구별된 십일조를 정직히 드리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들을 축복하시기 위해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빚을 청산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한 전제 조건을 시작으로 더 이상 빚을 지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정이 없을 때 재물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빚을 내지 아니하고 단호한 결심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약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축복하시고 당신은 지금 이 순간부터 최대한 빨리 빚을 갚아나갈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 빚을 꼭 갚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절한 소원을 기도로 아뢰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목록을 만들고 우선순위를 매겨나가는 것입니다. 규모가 가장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내림차순으로 빚에 대한 목록을 만들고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부터 갚아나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은 사실 생각해보면 습관입니다. 마치 코끼리가 어린 아기 때에 자기를 묶어매는 작은 밧줄에 습관이 되어지면 그 밧줄을 넉넉히 끊을 수 있는 큰 코끼리가 되어진 이후에도 묶여진 끈을 풀지 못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는 청렴하고 결백하고 단순한 그리스도인 생활을 연습해야 되겠습니다. 작은 일에 바른 원칙을 따라 살지 아니하므로 그가 특별한 일로 생각하는 큰 일에 있어서도 하나님을 순종하지 못한다. 생애의 사소한 일을 취급하는 데 나타나는 결점이 그보다 훨씬 중요한 일에까지 미친다. 그는 자기에게 익숙한 원칙에 따라 행동한다. 그래야 행동이 반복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은 품성을 이루게 되어 그 품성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현실적인 또는 영원한 운명이 결정된다. 우리의 크고 작은 선택에 있어서 언제나 하나님의 바른 원칙에 따라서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행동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품성을 이루고 그 품성으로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수요일 보증서기와 일확천금의 유혹. 성경은 잠언서에서 구체적으로 보증서기에 대하여 단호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그곳에서 벗어나라고 하십니다. 잠언 17장 18절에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잠언 22장 26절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한 연구에 의하면 보증선 사람의 75%가 결국 비용을 대신 지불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이웃을 돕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보증으로 인하여 생각지 못한 많은 재정적 어려움의 짐으로부터 당신의 자녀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잠언 28장 20절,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디모데전서 6장 9절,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속히 부하고자 하는 탐욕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합니다. 한 거지가 로또 당첨이 되었습니다. 복권이 당첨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한강을 지나면서 깡통이여 이젠 영원히 안녕, 불행 끝 행복의 행복 시작이다라고 노래를 부르고 집으로 왔습니다. 며칠 후 복권을 이제 현금으로 교환하기 위하여 복권을 찾았을 때 이게 웬일입니까? 깡통 속에 복권이 들어있었고 깡통이 안녕하면서 복권을 강물에 던져버린 것입니다. 다시는 찾을 수 없는 날아가 버린 복권이 되고 만 것입니다. 알고 보니 이 사람이 거지가 된 것도 복권에 미쳐서 거지가 된 것이었습니다. 집안 곳곳에 복권들이 재어져 있었습니다. 인생을 한순간에 그는 일확천금을 노리는 인생은 낭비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빚을 낼 때 주의할 점. 하나님께서는 안식년을 통하여 모든 이스라엘의 빚을 면제해주는 특별한 제도를 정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제도를 통하여 빚에 대한 당신의 백성들이 어떤 견해를 가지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 심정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빚을 낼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최대한 빚을 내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고, 만약 피치 못한 사정으로 빚을 내야 한다면 최소한의 이율로 대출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최소한의 이율로 대출한 원금을 최대한 빨리 갚아서 불필요한 빚지는 것을 전염병처럼 피하고 가족에게 닥칠 무거운 부담을 피하도록 애를 써야 합니다.
예수님은 안식년뿐 아니라 7년이 7번 반복되어지는 49년 다음에 50년째 오는 해를 희년이라고 하시는데, 희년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빚이 면제될 뿐 아니라 종에서 놓여지고 잃었던 땅까지 얻는 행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부채들은 매 7년마다 탕감되었으며 50년째 희년에는 토지의 소유권이 전부 본래의 임자에게로 돌아갔다. 그리하여 모든 가족이 그 소유권을 보장받았을 뿐 아니라 빈부의 극단적 차이가 생기는 일이 방지되었다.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희년에, 안식일에 성경을 펴셨는데 희년에 관한 말씀을 펴셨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사역이 죄의 종이 된 우리를 자유케 하고 당신의 핏값으로 인하여 잃었던 땅, 우리 잃어버렸던 낙원으로 회복시키기 위하여, 돌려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구속사업을 시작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재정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다양한 염려들 속에 살아가지만 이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죄의 빚을 청산해 놓으신 자유를 누리는 백성들입니다. 복음 안에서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의 충성과 헌신을 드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주님의 복음 사업을 위하여, 이웃의 도움과 구제를 위하여 축복과 은혜가 흘러가도록 우리의 복음에 우리의 재물들을 강물처럼 유용하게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과를 통하여 참으로 빚을 어떻게 청산해야 할지, 또 보증서지 말아야 하는 것에 대한 경제적인 구체적인 원칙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셔서 당신의 자녀들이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묻혀 살고 염려하는 것을 원하지 아니하셔서 우리에게 경제에 대한 지혜로운 원칙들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아무런 생각 없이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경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관리하며 하나님의 것을 우선에 드리고 내 유익을 위하여 쓸 것이 아니라 복음 사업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강물처럼 축복의 통로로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우리에게 주신 안식년과 희년 제도를 통하여서 주님의 보혈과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죄값을 갚아주시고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셔서 면제와 자유, 잃어버렸던 낙원을 회복시켜 줄 주님의 그 영광스러운 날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청지기 직분을 최선을 다하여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모든 것을 쏟으셨듯이 우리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웃의 구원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일들이, 우리의 모든 삶들이 주님 안에서 형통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행복한 날들 되십시오.